안녕하세요. 안녕사주명리의 현묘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병신일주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신일주 기본 성향입니다. 하늘의 병화, 땅에 신금을 둔 병신일주는 하늘과 땅 모두 강한 힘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인생이 파란만장한 경우가 많습니다. 병신일주는 일주 자체로 활동성과 사회생활에 어울리는 재성, 관성을 갖추었기 때문에 재주가 많고 활발하며 사회적 활동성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지에 신금을 놓은 일주답게 강한 이동의 힘을 갖고 있어서 한 곳에 가만히 머물러 있지 못합니다. 또한 병신일주를 정의할 수 있는 단어는 바로 성급함입니다. 과정보다는 결과, 매사에 빠른 결과를 원하기 때문에 빠른 성과를 내는 한편 부하 직원이나 주변 사람을 닥달하기도 합니다. 일지의 편재답게 융통성이 있고 두뇌가 뛰어나며 학업에도 큰 재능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신일주는 일견, 배짱이 크고 자신감으로 똘똘 뭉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음속에 두려움을 품고 있기 때문에 늘 쫓기는 듯한 기분에 사로잡혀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늘 동료들과 함께 일을 하며 자신의 외로움을 보완해야만 합니다. 병신일주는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에도 큰 관심이 있습니다. 또한 주목받으려는 본성이 있고요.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즐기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는 결과를 과시하고 생색을 내는 성향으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신으로 보는 갑진년 병신일주 운세 말씀드려볼게요. 십신으로 한 해의 운을 추론한다는 것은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과 그 해에 해당하는 간지와의 관계를 살피는 것을 뜻합니다. 병신일주의 일간은 병화이기 때문에 병화를 기준으로 갑진의 갑목, 진토와의 관계를 따집니다. 병화를 기준으로 갑목은 편인이 됩니다. 편인은 예민성, 집중력, 게으름, 변덕, 철학적 탐닉, 끼의 발산을 의미합니다. 편인의 편향된 기운은 일간의 입장에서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병신일주에게 갑목은 가지고 싶으나 멀리 있는 무기와도 같습니다. 병신일주가 아름다운 것은 과감한 추진력과 강한 배짱, 뒤를 돌아보지 않는 현실적인 태도 때문입니다. 확고한 현실 감각을 바탕으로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멋있고 빛이 나는 것이 병신일주입니다. 이러한 병신일주가 천간의 갑목을 만나게 되면 배우고 익히는데 아주 좋은 시기가 됩니다. 배우고 익히는 힘인 갑목 편인의 힘이 병신일주의 단점을 팍팍 채워주는 것이죠. 또한 갑목은 센스, 미적 감각과 영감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예술적인 분야, 전문적인 분야에서 강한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튼튼한 갑목의 영향으로 인해 집중력을 발휘하여 확실히 배우고 익힐 수 있고 독보적인 센스를 발휘해 사물을 장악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성취를 도와줄 소중한 힘이 임하게 되니 새로운 무기를 하나 얻는다는 생각으로 갑진년을 살아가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병화를 기준으로 진토는 식신이 됩니다. 식신은 느긋하고 편안하고 아름다운 기운을 의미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부여되는 선천적인 복록을 의미하고요. 안정적인 의식주를 영위할 수 있는 여유와 작은 집단에서 음식을 나누고 소소하게 대화하는 소확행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또한 활동력과 의지박약, 게으름도 모두 식신의 특징이죠. 식신은 생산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남녀 모두 직장의 취업이나 생계수단 획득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가정을 이루는 것도 식신과 관련이 있고 여성의 경우 자녀의 출산과도 관련된 기운입니다. 식신은 생산력의 원천이 되고 개인의 행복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로부터 좋은 기운으로 칭송되었으며 특히 한 분야에 몰두하는 능력, 탐구심, 똑똑함의 기반이 됩니다. 병신일주의 경우 이 진토 식신이 매우 좋습니다. 신금은 너무 강한 힘이고 활발한 이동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장점도 많지만 그 강한 힘에 의해 단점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 단점을 보완해주는 것이 바로 진토죠. 진토의 협력으로 인해 병신일주는 신금이 가지는 조급함과 충동성을 제어하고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진토라는 토양 위에서 신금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니 신금의 단점이 보완되고 장점이 빛이 나는 것입니다. 갑진년의 병신일주는 이 아름다운 진토 식신의 힘을 활용하여 여유와 안정을 갖고 자신의 일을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여유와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 해를 살아가신다면 갑진년은 참으로 의미 깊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신강신역으로 보는 갑진년 병신일주 운세 말씀드릴게요. 먼저 신강한 병신일주입니다. 병신일주는 일주 자체에 재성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약할 확률이 높은 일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강하다면 사주에 목기운이 많거나 화기운이 아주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사주의 구성에서는 일지의 신금이 용신이 되는데 용신을 자신의 발밑인 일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신강한 병신일주들은 남들보다 단연 유리한 조건에서 살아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 넘치는 에너지를 강한 활동력과 추진력, 사회적 네트워크로 풀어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리저리 분주하게 뛰어다니고 사람을 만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해 가시는 분들이 많죠. 의도치 않게 재물이 새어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화끈한 추진력과 활동력은 신강한 병신일주만이 보여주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진의 운은 아주 조화가 좋습니다. 물론 천간에 뜬 갑목은 부담을 가중시키지만 지지의 신금이 진토에 의해서 제대로 생조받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신의 힘을 펼 수 있습니다. 특히 진토는 활동력과 안정성을 모두 담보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자신의 뜻을 펼 수 있으며 특유의 활동력이 보장되기에 갑진년은 참으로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갑진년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 목표의식을 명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취하고 싶은 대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설정했을 때 더욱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약한 병신일주입니다. 병신일주는 일주 자체에 재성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약할 확률이 높은 일주예요. 재성을 일지에 갖춘 일주들의 특성이기도 하죠. 거기에 더해 일간주의에 토, 금수의 기운이 많아 신약한 상황이라면 열망은 가득하지만 그것이 쉽사리 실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늘 많은 일을 하고 하루 종일 바쁘게 뛰어다니는데 결과물이 시원치 않은 경우도 있죠. 노력에 비해 그 보상이 적은 것입니다. 또한 늘 여유가 없고 쫓기는 마음 때문에 스스로 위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병신일주에게 갑진년은 도움과 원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천간에 갑목이 떠서 외로운 병화를 지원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갑진년은 무엇인가를 배우고 익히기에 매우 좋은 해입니다. 건강한 갑목이 배움의 뜻을 분명하게 도와주고 그 결과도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올해 배우고 익힌 것은 분명하게 앞으로 성취의 기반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올해 얼마만큼 배우고 익혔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몇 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올해가 전환기이자 미래를 대비해야 하는 좋은 시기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높이시기 위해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의하셔야 되는 갑진년 병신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려볼게요. 갑진년에는 무토가 길흉의 핵심으로 작용합니다. 갑목의 힘이 무토를 제압하기 때문에 사주에서 무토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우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병신일주의 경우 다른 일주와 다르게 특별히 주의할 필요가 없는 일주입니다. 왜냐하면 사주에 무토가 떠 있으며 그 무토가 갑목에 의해 제압당한다고 하더라도 그 힘이 사주의 밸런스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지에 신금을 두고 있기 때문에 무토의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무토의 제어가 병신일주의 방향 설정과 거침없이 일을 추진하는 데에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기대해 볼 만한 갑진년 병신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반대로 병신일주의 사주에서 토기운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라면 갑진년은 매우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무토가 제압당하기 때문입니다. 병신일주의 무토가 강한 사주의 구성은 거침없는 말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고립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말과 행동으로 스스로 방황을 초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진년이 되면 자신의 말에 품위가 생기고 스스로를 성찰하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여유와 너그러움을 통해 드디어 말에 빛이 나고 글에 생기가 돕니다. 또한 소득 없이 여기저기 헤매었다면 갑진년에는 자격증의 취득이나 직장의 취업으로 인해 한 곳에 정착하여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시게 됩니다. 스스로 성찰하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를 갖춘다면 갑진년에는 더욱 크게 빛날 것입니다.
다음은 갑진년 병신일주 희망의 한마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진은 모든 것을 다 내어주기 위해서 병신일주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는 배워야 할 대상을 완전히 흡수하여 내 것으로 만들고 자양분으로 삼아야 할 때입니다. 강하게 파고들어 완수하는 것이 병신일주라면 올해만큼은 더욱 강하게 파고들어서 배우고 익혀야 하는 시점입니다. 올해의 폭발적인 배움의 힘은 앞으로 내내 소중하게 쓰일 나만의 자산이 됩니다. 집중하여 한순간에 전문가에 이를 수 있는 시점이 왔습니다. 절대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이상 병신일주의 갑진년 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우리는 살아가야 하며 행복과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내년의 기운에 대해 이해한다고 해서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거나 부자가 되지 않죠. 또한 불행을 완전히 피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하지만 내년의 기운을 미리 살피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고 긍정으로 내년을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더욱 여유롭고 태연하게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진취적이고 굳건한 힘을 자랑하는 갑진의 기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날의 느티나무처럼 멋있고 당당하게 갑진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2024년 갑진년 한 해 부디 원하는 꿈 이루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